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7월 1일 금요일이고요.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늘 또 scam 무빙을 보여줬어요. 제가 어제 팍스경제TV에서 지지구간이랑 저항구간 이렇게 두 개 드렸는데 아쉽게 지지구간 이탈하고 지금 이제 이 검정색 하락 채널 하방 이탈을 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올라온 상황이죠. 그리고 제가 언급드렸던 저항 구간 딱 터치하고 한 7.7% 약 1600불 정도 되는 하락폭을 보여줬습니다. 참고로 이 저항 구간은 여기 빨간색 채널 하단 retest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채널 밑에 빠지고 다시 들어올 때, 이럴 때 보시면 제 채널 전략 딱 이 상황이죠. 하락 채널 하방 이탈하고 다시 재진입할 때 들어올 때, 지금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은 여기서 retest 지지 안 주고 바로 확 올리고 이렇게 내려버린 상황이에요. 지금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느 정도 retest 지지 기대를 해볼만 했거든요. 여기서 retest 지지 기대해볼만 했는데 그냥 안 주고 바로 또 뚫고 내려가 버리더라고요. 여기가 왜냐면 또 전 매물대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자리라서 어느 정도 retest가 나올 법도 했는데 기영이 패턴, 홀쭉해진 기영이가 됐네요. 요즘에 뭐 기영이 패턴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그래도 올라갔다가 여기서 좀 이렇게 그리면서 내려오는 게 이제 그나마 이제 기영이 패턴 같은데, 얘는 진짜 올리자마자 바로 내려버렸죠. 이럴 거면 왜 올린 거야 진짜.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 retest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한번 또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주면 좋은 건데, 여기서 어제 저항의 출현 여부를 잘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하락 추세선 또 보이시죠? 여기랑 이 채널, 빨간색 채널 하단이 겹치는 구간이었어요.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저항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또 다시 뭐 숏을 진입하는 전략은 별로죠. 이제 좀 업데이트를 해야겠습니다. 얘는 제가 VPFR로 POC가 지우고, 이 검정색 채널은 아직은 좀 냅둘게요. 더 WS flip도 기대를 해볼 수 있으니까, 최근에 이 형성된 저점, 최근에 형성된 있는 이 저점, 여기가 바이낸스 테더 차트 기준 17,620불 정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총 반등이 24.3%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이 파동 대비 0.786 정도 되는 되돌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주는 게 요즘에 너무 심해져가지고 진짜 비트코인은 그러면 제가 일단 일단 이거 지금 1시간 봉인데 업데이트 해볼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밑에 검정색 하락 채널 하방 이탈하고 여기서 어느 정도 HBP 매물대를 쌓아줬어요. 그래서 여기도 BPFR로 한번 제가 POC 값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이 검정색 채널 기반으로 피보나치 채널 확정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보통은 2 그리고 3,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1.618, 2.618도 있는데 2랑 3 채널 확장 레벨에서 요즘에 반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또 여기 저점 가지고 또 추세선을 또 하나 그을 수 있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얘도 고점이 되었으니까 여기 또 세부적인 단기 추세선 하나 더 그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LBP 매물대 여기를 이탈하면 단기적으로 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여기서도 여기 LBP 매물대 전 저점에서도 그 저항이 하나 나와줬어요. 여기 있는 얘로 제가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미 여기 POC 레벨에서 한번 저항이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상승파동과 이 조정파동의 피보나치 프로젝션, 그리고 이 하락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일단 지금 0.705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전거 다 지워줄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내리면 또 평행 채널 같은 형성 전략으로 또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볼 수 있는 주요 프라이스 액션 구간들은 일단 여기 단기적으로 이제 단타 쳐볼 만한 자리죠. 스탑 헌팅 레벨도 한번 18,900불에서 19,100불 내일 새벽 7시까지 유효하고요. 지금 단기 저점인 19,300불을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은 중간에 한번 기술적 반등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죠. 지금 단기 바닥은 여기입니다. 18,620불 바이낸스 기준. 이 전 저점 이탈하면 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지금 여기 지지 나온 구간이 여기 HBP 매물대 POC가 바로 위에서 나왔네요. 좀 리스크 걸고 싶으면은 요즘 워낙 밑에 딱 저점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손익비 좀 높게 잡고 손절 타이트하게 잘 대응되시는 분들 좀 공격적인 역추세 진입자리나 뭐 이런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공격적인 자리니까 요즘 같은 장에는 이런데 그냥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사실 되게 위험한 자리긴 해요.
아예 이제 제가 보고 큰 그림에서 보고 있는 지지 저항 구간들은 아직 동일하니까, 그리고 지금 저점 이번에 또 내렸으니까 여기 피보나치 프로젝션 레벨도 수정을 해야겠네요. 원래 얘였는데 이렇게 내려가야지. 그러면 여기 22,900불에서 23,200불 아직 유효하고요. 얘를 이제 좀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것 같네요. 24,200불에서 24,800불. 얘도 점점 어떻게 보면 제가 원래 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선이라든지 채널 상단 등을 기반으로 도출을 한 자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위치가 점점 이제 내려오게 되죠. 가격적으로 얘도 내려오게 돼서 이 confluence zone이 변하거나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거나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 밑에도 지금은 괜찮은데 여기 어떻게 보면 이제 채널 하단을 근거로 제가 뽑은 자리잖아요. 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간 지나면 나중에 좀 내려주던가 아니면 취소를 하던가 다른 자리를 찾던가 이렇게 해야 돼요. 일단은 그래도 아직까지 파란색 채널 상단 지나고 있으니까 조금 더 두고 지금 당장 여기까지 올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오면 좋겠지만 어느 정도 여기서 횡보 수렴 기간을 좀 거치고 간 다음에 이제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 저항 구간을 원래 여기였잖아요. 좀 업데이트를 하자면 여기 이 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21,200불에서 21,400불, 얘는 7월 3일 아침 8시까지만 유효합니다. 일단 조금 더 거시적인 파동 구조를 보면은 이거를 제가 지금 A, B, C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니면 뭐 이거 임펄스로 본다면은 1, 2, 3, 4, 5 이렇게로도 볼 수 있죠. 만약에 이렇게 이걸 임펄스로 봤을 때 보시면 저기 2파 조정 구간 때 형성된 여기 매물대, 그리고 이 상승파동의 0.786 되돌림 근처에서 강한 지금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이제 다시 바로 대부분의 상승분을 반납하긴 했지만, 아니면 이게 이렇게 widening으로 가려나? 요즘에는 참 이 심리적으로 FUD랑 FOMO가 되게 심한 장인 것 같아요. 좀만 뭐 터져도 확 오르고 좀만 터져도 확 내리는 그런 장이라서, 확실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큰 되돌림 없는 급격한 하락 혹은 상승 추세가 있고 난 다음에 형성되는 이 수렴 혹은 횡보 기간 동안에는 차트가 상대적으로 잘 안 맞는 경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장일수록 조금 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거나 최대한 관망을 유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세력들이 위아래로 흔들기 쉬운 그런 장이 되어가지고, 횡보장이라고 너무 단기적인 이제 관점에서 작은 캔들봉에서만 이렇게 매매를 하지 마시고 좀 큰 그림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더 큰 타임 프레임의 캔들봉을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셋업 짤 때도 제가 봤을 때는 요즘 같은 장은 물량을 줄이고 배율도 줄이고 해서 손익 범위를 좀 늘리는, 예를 들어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손익 범위를 잡았다면은 1% 떨어지면 익절, 3% 오르면 익절 이렇게 하셨다면은 요즘 같은 장은 좀 물량을 줄이시거나 마진하시는 분들은 좀 저배율로 들어가셔서 마이너스 2% 내리면 손절, 플러스 6% 오르면 익절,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진입 기간도 조금 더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마이너스 여기서 1%고 여기는 마이너스 3%라고 쳐볼게요. 여기는 플러스 3, 여기는 플러스 9%겠죠. 그러면 여기 이제 원래 30만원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여기는 똑같이 30만원 들어가면은 리스크도 커지고 그만큼 리워드도 커지겠지만 그걸 좀 줄이고 싶으시면 여기서 한 10만원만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 셋업이랑 여기 셋업이랑 손절 그리고 익절 규모가 비슷해지겠죠. 혹은 배율을 조절하시든지, 웬만하면 시드가 있으시면 배율은 최대한 낮게 하고 물량을 높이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물량이 30개 들어가고 3배를 쳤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는 물량을 30개를 들어가고 1배를 치겠죠. 그럼 이제 똑같은 손절, 익절 금액이 되겠죠. 혹은 여기서 10개를 3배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이 둘 중에 그래도 이게 낫다 이거죠. 왜냐면 수수료가 덜 드니까. 대신 예를 들어서 시드가 분산 투자를 하다 보니까 여유가 많이 없다. 그래서 이 물량이 안 나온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10개 들어가고 배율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은 한 웬만하면은 배율을 먼저 줄이는 게 낫습니다. 물량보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성투 하세요.